안녕하세요. 이번에는 3탄입니다.
네, 일단 저희가 유튜브를 처음으로 세 개를 찍고, 한 번에 세 개를 찍고 때문에, 제가 2탄에서는 조금, 영상이 좀, 실수로 끊겼어요. 그래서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그거는 좀 인식해주기 바라고요. 지금 이렇게, 이수면 해정이 하려고 이렇게 1피가 1 남았습니다. 살 수 있을까요? 죽었습니다. 농약을 먹고 죽은 것 같습니다. 네, 바꾸시죠. 아, 패배.
패배했어요.
여기 있습니다.
오,
아깝어요.
잡아주시고요.
아깝군요. 아,
아, 뭐 하세요?
승리할 수 있기는 있었는데, 아, 너무 아쉽습니다.
라임.
최고의 플레이어 라임?
아, 맞다.
아, 못됐네, 라임.
아, 저희가 죽였는데. 아,
아, 레보르.
저희가 죽였는데, 아. 여기서 저가 죽였군요. 아. 아니, 화가 납니다. 잠시만요.
야, 내 차례잖아. 이거 안 좋아해.
자, 다시 캐릭터 다시 하고 오겠습니다.
아, 예.
한번 알 수 있거든요?
예, 좋아.
이 남자잖아.
여자야.
여자야. 네, 시메트라로 캐릭터를 교체했습니다.
빨리 갑시다, 그냥.
율천사.
갑니다.
네. 제가 이건 조정하겠습니다. 예.
괜찮거든요. 제가 공격할 거거든요.
아, 그 공격 잘 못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막, <laughs> 저 계속 부르시네요. 주세요.
아, 잘할 수 있습니까?
네.
잘할 자신 있습니까?
네.
아, 화면 조정 제대로.
네, 빨리 입구로 가세요, 입구.
알아서 올라갈래요, 올라갈래요.
뭐 하세요? 예. 올라가면 아무것도 없어요.
저기 있어. 치고 있어.
빨리 가시죠.
뛰어내리면 죽을까?
안 죽어입니다. 빨리 갑시죠.
저 이제 당신이 찍으시죠. 제가 보겠습니다.
아,
초록색 배경 안 나오게, 벽지 안 나오게 좀 찍으세요. 네, 딱 좋아요. 그대로 유지하세요. 아, 공격당하자요. 안 돼!
잘 죽었습니다. 아, 저 차례네요.
빗살무늬.
여기 들고 있어 주세요.
빗살무늬 토끼에게 죽었네요.
저 복수를
빗살무늬 토끼에게.
해주겠습니다. 이거는 그 바꾸기, 영어 바꾸기 없으니까.
제 폰 손대지 마세요.
알겠습니다. 달리겠습니다.
하지 마세요.
저 머리 묶어야 될까요? 저는요?
네, 머리 묶고 오세요, 그럼.
아니, 뭐, 난 머리 묶고 깨면 되는 걸 뭔데?
누가 휠 치워줬네요?
주, 대, 염, 주, 대, 염, 주, 주, 대, 염, 주, 대, 염, 주.
아, 이거, 아, 죄송합니다. 근데 좀 이상하긴 했지만, 예.
네, 극혐 주의하시고요.
아?
얼굴 안 나오기 때문에, 저 중간에 얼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순간이동 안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거,
솔마레 루치카 소 파르젠토 루치사엘론다. 죄송합니다. 이 부분 까먹었어요.
네, 앞으로 가세요.
동그라미
같이 싸우셔야죠. 공격!
우리류도 무신.
죽습니다. 아, 극혐모래 조심하시고요.
아, 그게 그만하시죠.
정말 극혐이고요, 진짜.
저요?
아, 그 얼굴 말고요, 노래가.
저요?
우리가 극혐이고요.
하지 마세요.
아, 왜 때려?
때려 나도. 수연도 나 좀 때려줘. 사다. 파란 팀은 왜 못 간? 파란 팀 왜 이렇게 못해요?
저희가 못하는 게 아니라, 아,
다른 애들이 잘하는 겁니다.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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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물이네. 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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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P, A, P.
시연아, 우리 물은?
아, 그거 좀 갖고 와주세요. 필요하네요. 감사합니다. 시간 추가. 아, 이거 말고 다른 캐릭터 할걸요. 정말 후회합니다. 오케이, 우리가 역전할 가능성은 좀 있습니다. 헛! 가겠습니다.
제발 승리하기를 권합니다.
뭐하냐, 봐봐. 여기서 애쉬 여기 있어. 정말 쓰레기네요. 아, 아쉽습니다. 그리고 이거 아직 끝난 거 아닙니다. 이 판. 이 판 아직 끝난 거 아닙니다.
아니, 당신 이제 비켜야죠.
아니, 아직 그 어제 제가
할 만큼 많이 했으니 당신은.
아, 근데 아직 그게 아니니까 그 캐릭터 이제 바꾸시다. 애쉬 바로 시작할 거야. 바로 그냥 우리 8호로 하실까요? 아니면 그냥 이걸로 할까요?
저 그거 한번 써보고 싶는데 한번.
윈스턴 아니면 그 얘.
저 한 번만 해보면 안 되나요?
잠시만, 이 캐릭터요? 방 없어요. 방패는 얘가 좋아요. 방패는 얘가 좋아요. 방패.
그럼 들고 있어보세요.
일단 방패는 그 여기서 방패는 얘랑 얘랑 이거 있습니다.
네. 전 그냥 애들 회복해주기로 할까요?
아, 개쓰레기입니다.
아,
솔저 할까요?
솔저 가나요? 아니, 솔저가 대머리라서 좀 못생겼네. 파라. 아니.
파라 말고 오리사 꽤 좋습니다.
오리사 좋나요?
이세상 회장님 여기요.
그냥 오리사 해볼게요.
좀 뭐지 그 뭐지 총 쏠 때가 좀 느립니다.
카메라 좀 주시고요.
총 쏠 때 느리고요.
총 교체할 때 느리다는 거야? 총 쏠 때 느리다.
총 쏠 때
대가리 치우세요.
총 쏠 때 이렇게 총 움직이기가 좀 느립니다. 봐봐요. 써보세요.
네. 알겠습니다.
써보면서 움직여보세요. 쓰면서 움직여보세요. 정말 느리죠?
네, 좀 느리네.
근데 그거 뭐지? 생각보다 좋습니다. 시프트 누르세요. 시프트.
저 시프트요?
네. 와우. 와, 근데 누가 공격하는 거죠?
누가 뒤에서 공격을 했네요. 회복크.
아, 그거 쏩니다. 오, 미스터.
캐릭터 바꿨나요?
아, 나 이 미리서 좀 안 좋네요. 짱 안 좋네요. 주세요. 미키, 아, 짱 안 좋네요. 우리 캐릭터 이걸로 합시다. 윈스턴. 방패에 좀 얘가 있을걸요? 아, 방패. 얘 좋습니다. 방패
근데 이 전기 쇼크를 날리네요.
네.
이거 10분 내만 말해서 끊는다.
왜?
그걸 왜 그래 크게 얘기하세요? 시청자들 보고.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laughs>
저거 이게 피 많네요. 돌진! 피 많네요.
저도 앞머리나 해봐 노래든지.
아.
한 칸 남았네.
아, 따비습니다.
아, 근데
이거 뭐지, 이거. 회스만, 이스만, 저 차례인가요?
제 차례인데요.
비켜주세요.
잠시만요. 저 한 사람만 죽여보고 합시다.
시프트 눌러보세요, 시프트.
저 시프트요?
네. 와우.
우와우.
자, 시프트로 그 뭐지 하고 방패를 쓴 다음에 바로 하시죠. 방패. 방패가 이게입니다. 이게 방패예요. 방패, 방패, 이요. 방패 E입니다.
아! 오케이, 하면 죽였습니다. 그리고 죽겠습니다. 네, 죽었습니다. 빨리 이거 바꿔주세요. 얘, 피카츄, 피카츄, 얘 피카츄.
피카츄?
얘 피카츄, 피카츄, 피카츄.
피카츄?
피카츄처럼 생겼어. 피카츄야. 왜냐면 전기 쇼크 날려.
예?
예, 예.
한번 더 해봐래.
네, 우리 졌습니다. 네, 바로 그거 하자마자 바로 끝났고요.
야, 이건 아니지?
맞아요.
맞아?
맞습니다.
안타깝게 졌으므로 그럼 지금까지 정신나간 아이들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여기까지.
안녕.
감사합니다.
아우!